그래서 요즘에 제 촬영하고 편집 방법은 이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우여곡절이 많았던 친구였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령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드디어 가져왔어요. 뚜루룽, 실버 버튼이 드디어 도착했어요. 와, 진짜 이거 하나 받으려고 엄청 엄청 시간 오래 걸린 거 여러분 아시나요? 10만 명이 딱 된 게 12월 마지막 날이었잖아요. 저 진짜 그날 저희 PD 친구랑 저랑 정말 감격해가지고 와, 마지막 날 이런 선물이 막 이랬었는데 실버 버튼이 진짜 늦게 왔어요. 그리고 점자 실버 버튼을 요청을 했었는데요. 아, 이거 보고 오시면 진짜 이런 소동들이 있었습니다. 왜 제가 이제서야 실버 버튼을 공개했는가? 사실 저는 너무 불안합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이거 실버 버튼을 점자로 받으려고 이제 유튜브에다가 계속 문의를 넣었어요, 메일로. 얘네가 우리 메일을 안 읽어. 우리가 정말 정성을 다해서 영어로까지 써서 보냈는데
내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구나.
제가 못 만지는 거 아니죠?
없어요.
우리 이제 어떡하죠?
안녕 실버버튼. 좀 슬프다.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거는 지금 이제 실버 버튼이고 제가 사실 UPS를 갈라 했는데 퀵 서비스가 됐네요. 그래서 밖에 기사님이 지금 오신 것 같아요. 오셨으니까 이걸 빨리 문 앞에다가 내놔서 이제 구글한테 보내줄게요. 그래서 겨우겨우 지금 몇 월이야? 벌써 진짜 이게 6개월 만에 온 것 같아요. 과연 여기 안에는 저희가 원하는 대로 점자가 있을지 너무너무 궁금한데 오늘 제가 뭘 준비했냐면 여러분이 항상 궁금해하셨던 게 있죠. 바로 우령님 근데 편집 영상 촬영 어떻게 하세요? 에 대한 질문이 늘 많았어요. 그거를 최초 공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편집 방법 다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제가 촬영을 하기 위해서는 옆에 아주 좋은 귀인이 있어야 됩니다. 저와 함께 해줄 수 있는. 그래서 사람을 찾았어요. 함께 영상 작업을 해줄 사람을. 제가 프로그램을 직접적으로 다루진 못하지만 컷이라든지 어떤 자막을 쓸지 BGM을 뭘 고를지 다 적어서 보여드렸어요. 이렇게 파일을 쓸 창을 열어두고 핸드폰에 찍어둔 영상이 이렇게 있어요. 영상을 일단 재생을 합니다. 이렇게 촬영한 걸 들으면서 0:28초. 핸드폰을 통해서 영상을 본 후에 여기에다가 이제 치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편집자님 보내면 편집자님들이 컷을 어디로 해야 될지를 봐주시는 거죠. 짠! 이게 제가 편집자님한테 보내드렸던 월급 영상 구성안인데 다 이렇게 작성해서 보내드리면 편집자님이 이렇게 완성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촬영할 땐 어떻게 하냐면 삼각대를 주로 쓰고 있어요. 셀카봉이죠 거의. 그래서 제가 혼자 찍는 경우는 거의 실외에서는 혼자 이렇게 카메라 들고 다니는 것도 어렵기도 하고 또 밖에서 햇빛 비치면 저는 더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실내 촬영할 때 좀 찍는데 근데 여러분 봐보세요. 이렇게 내 얼굴을 얘가 말을 해. 중앙.
잘 나오고 있나요? 오른쪽으로 기울고 있대요. 대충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하고 보이스오버를 꺼야 돼요. 캡! 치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면서 <laughs> 촬영을 일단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촬영을 한 거를 혹시 모르니까 이제 보이는 친구들한테 혹시 내가 잘 나왔는지 확인을 합니다. 그러면 돼요. 촬영 so simple 이렇게 촬영은 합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또 제가 쓰고 싶은 BGM을 고르고 싶잖아요. BGM 찾는 거가 시간이 제일 사실 오래 걸리는 것 같아. 이제 여러분이 저한테 우령님 브금 너무 좋은데 BGM 어디서 찾으세요 하는데 샛별님 <laughs> 제가 이분 거 BGM 좀 자주 쓰거든요. 이런 거 귀여워 귀여워 이런 것도 우리 하영이 나올 때 딱 좋아. 초창기에는 일단은 주변의 친구들이랑 같이 했던 것 같고요. 지금 제가 한 유튜브 한 지 거의 3년 가까이 되잖아요. 거의 1년 후부터는 편집자 분들이랑 같이 하고 있어요. 저도 좀 프로그램을 하고 싶은 마음이 늘 있었거든요. 직접 편집해보고 싶다. 제가 방법을 하나 이번에 터득을 한 거를 또 알려드릴게요. 아이패드로 이번에 편집하는 거를 알게 됐는데 블로라는 어플에 들어갑니다. 블로라는 어플이 진짜 간단하게 편집하기 좋은 어플인데 이 매직 키보드를 사용을 해가지고 편집을 하면 됩니다. 사실 보이시는 분들은 그냥 여기 아이콘들 다 클릭 클릭 해가지고 굳이 키보드 안 써서 할 수 있을 텐데 저는 이 버튼들도 안 읽어주고 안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매직 키보드로 좀 터치를 해서 영상을 스페이스로 재생. 이거 <laughs> 이거 하필이면 다이어트 영상을 골라버렸네? 키보드도 사실 저는 키보드를 보고 치지 않아요.
이 볼록 튀어나온 거 기준으로 Z, X, C, V, B 이걸 외웠어요.
그래서 요즘에 제 촬영하고 편집 방법은 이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여러분의 궁금증이 해결됐길 바라면서 그러면 이제 기다리고 기다렸던 실버 버튼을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나 너무 궁금해. 진짜 우여곡절이 많았던 친구였기 때문에 점자가 잘 찍혀왔으면 좋겠다. 짜잔! 헉! 뭐가 찍혀 있어요. 찍혀 있어요. 찍혀 있어요.
에?
대박이지?
잠시만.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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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뭘, 어? 왜요?
망했는데?
에? 님께 드림. 잠깐만! 야! 나 눈물 나. 잠깐만! 아, 나 진짜 눈물 날라 그래. 왜?
아니, 왜 이런 거야?
아니, 우리 영어 점자까지 우리가 해서 보내줬어. 심지어 점자도 다 빠졌어. 점자가 4점 빠져서 9가 아니라 우가 됐고요. 기역이 빠진 거예요. 숫자도 1점이 빠졌어. 그래서 1이 빠져서 빵명이 된 거예요. 구독자 빵명을 달성하신. 여러분, 다시 반송시킬게요. 다음에 찐 영상 가져올게요. 아, 이게 실버 버튼이 점자로 받는 게 쉬운 일이 아니네? 진짜 어렵네? 이렇게 소통이 안 돼? 자, 그러면 이 끊임없는 실버버튼, 네, 다시 저희는 도전합니다.